가자.
파이팅. 집중, 집중.
지금 구슬딜 근딜도 많이 따라와가지고 원딜 좀 더 힘내줘요. 기 모았다가. 냄드 딜 안 밀립니다, 이제.
육, 오, 사, 삼, 이, 일.
크게. 거미줄 좀만 더 신경 쓰자.
속을 엮기. 주입수정탑. 속을 엮기.
타겟 전환 준비.
약간의 수호물.
정지장.
약간의 수호물.
다치지 않도록 조심. 이 타이밍엔 항상. 이전 바닥 생기거든요. 요거 때문에 갇힐 수 있습니다. 홀수 타이밍에는 이거 조심. 짝수 타이밍에는 나갈 생각.
주입수정탑.
위론.
속을 엮기.
저 탱커 맞춰줘야 될 수도 있는 타이밍.
초과잉 주입. 속을 엮기. 초과잉 주입.
탱커님 조금 어려운데 잘 피하면서 탱한테 넘겨줘버려요.
위론 끝.
네, 구슬 준비.
올 것 같으면 그냥 나가야 돼.
약간의 수호물.
그냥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약간의 수호물.
구슬딜.
시해토.
당신의 주입의 사슬.
에메랄드 교감.
베이트.
뒤로. 원딜 원딜 나가.
나가고.
바질토.
시간의 과잉 주입
와류.
와드 올렸고.
폭발. 오, 사, 삼, 이, 일.
되돌리기. 꿈의 비행. 재활.
속을 엮기.
빨간 거 비워주고.
와류 끝.
주입수정탑.
파란색이 안전한 곳.
속을 엮기.
이전바닥
약간의 수호물.
피하면서
흑선.
약간의 수호물.
대성자 나오고 잘 살려줘요. 힘들어요 슬슬. 스태프 없고 나가고 마지막
바질토. 정지장.
빨리 풀어줘.
고치.
한국님.
뚫고 사람
토.
한국님 살아야 돼.
저분 저분 사, 그
어딨냐?
주입수정탑.
짝수조 위치로.
속을 엮기.
다른 사람들 길에 서 있지 말고
속을 엮기. 초과잉 주입.
타겟 전환 준비.
약간의 수호물. 초과잉 주입. 약간의 수호물.
정자 원딜 뒤쪽 이동 나가고
나가고. 살려줘.
과잉 주입 폭발.
암사.
뺐으니까 암사 살려줘.
오, 사, 삼, 이, 일.
자, 거미줄 밟지 말고.
홀수조
자, 피하면 돼.
속을 엮기.
들어갑니다.
주입 수정탑. 속을 엮기.
홀수 들어갑니다. 비전 바닥 생길 거고요. 동그라미 조심. 타겟 전환.
여건의 수호물. 여건의 수호물.
냄새 배 밑으로 오시고
당신의 주입의 사슬.
다음에 나갈 때 와류 줘요. 지금?
바질토.
나가고 와류
시간의 와류.
빨리 나가서.
나가서
너무 겹쳐 끊지 마.
주입 수정탑.
바닥 피해주고.
수정탑 짝수조 수정탑 짝수조 수정탑
와류 끝. 속을 엮기. 정지장. 속을 엮기.
나와달래요. 여기 누구야? 오케이, 나와. 데이트. 여기 좋다.
초과잉 주입. 여건의 수호물.
쫄딜.
초과잉 주입.
쫄 빡딜 뒤쪽
여건의 수호물.
쫄 빡딜, 빡딜.
졸까지 뒤쪽 졸까지 개빡딜 이러고 하고 쿨기 킵하면서 밀 거야. 베이트 베이트 베이트
응, 쫄 피하면서 밀어.
바닥 조심. 맞지 않게 사이에서 끝까지 끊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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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신축. 오, 사, 꿈의
안 죽으면 잡아.
삼.
비행. 이, 일.
쿨기 킵하면서 냄드 밀고 저기 동글 동글 해골 쪽으로 넘어갈 생각.
자, 앞으로 나가면서 쿨, 어, 쿨 킵이야.
일, 이 파는 삼, 사 파는
저거 막아줘야 돼. 막아주긴 해야 돼.
탑.
다이아 삼, 사 파는 다이아 생각.
속을 엮.
수정탑은 자, 위치로. 수정탑은 위치로. 홀수조 수정탑 와 있어야 되는데 홀수조 수정탑
맞추지 마. 아!
안 깨도 돼. 상관없어.
응,
일, 이 파
단기전 오,
됐어, 갔어.
동글 삼, 사 파 다이아.
일파 동굴, 일파 동굴.
삼,
쿨기 준비.
일파 동굴이에요.
이,
건너편이야.
쿨기 준비. 쿨기 온.
일파 동굴로 와.
삼, 사 파 삼, 삼, 사 파 다이아 쪽.
위론. 몸부림치는 파도.
탱 움직이지 말고.
어둠. 수해포.
넉백. 아픕니다, 이제. 바닥 피하고.
상계.
비상격.
좁은 데서 상계 잘. 좁은 데서 상계 잘. 삼, 사 파.
위론 끝.
오케이. 뭉치고 heal up. 밑에 제집이었나?
에메랄드 교감.
응. 루트 제집 올릴 거야.
몸부림치는 파도.
삼, 사 파.
피하고.
삼, 사 파가 피해줘야 돼. 삼, 사 파가 피해줘야 돼.
재활.
일, 이 파 넘어와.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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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일, 이 파 넘어와.
비상격돌.
일로 들어와.
일파 넘어가야 돼. 쭉 넘어가야 돼요.
우리 존으로.
정지장.
어, 상계하면서 우리, 우리 삼, 사 파가 길, 삼, 사 파가 길 열어줘야 돼.
뒤에 밟지 마, 뒤에 밟지 마, 뒤에 밟지 마, 뒤에 밟지 마.
둘 전발.
전발 다 해줘, 빨리.
뛰기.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일, 이 파 이거 맞아줘야 돼.
삼, 사 파 쭉쭉 나와. 삼, 사 파 쭉쭉 나와. 머리 너무 심하게 돌리지 말고.
여기 가만히 있어요. 응. 자, 이제 넉백 준비, 넉백 준비.
비상격돌.
회복 킬 테니까 삼, 사 파 쭉쭉, 쭉쭉 나와줘.
물약 생성 먹어, 지금.
되돌리기.
아씨, heal up이 안 된다. 여기 heal up 못 와가지고. 가, 가, 가. 따라가, 따라가. 이거 삼, 사 파가 더 쭉 빠져야 돼.
몸부림치는 파도.
그건 바닥 조심.
제집.
맞고 삼, 사 파 쭉쭉 빠져줘.
한군이 그 바닥 밟으면 어떡해.
바질토.
쭉쭉 빠져줘.
삼, 사 파 쭉쭉 빠져줘. 삼, 사 파 쭉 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
비상격돌.
그래야, 그래야 저 사람들이 나온다.
어. 지금 생존기 올려. 보라, 보라님 살리고, 스윗. 그 꿀미님.
제집결.
오케이, 오케이, 꿀미님 살려. 됐어, 됐어.
고치.
일, 이 파 이제 왼쪽에서 맞을 거야. 오른쪽. 응.
몸부림치는 파도.
됐고, 같이 맞을 때 제집 올라가는데 이거는 못 써먹겠다. 자, 고령무님 자일하고 폭발한.
갠생기 싹 생각하고 사람 많은 데다가 그 뭐지, 그거 던져요.
응.
대마지 던져요. 사람 많은 데다가. 갠생기, 갠생기.
뒤에, 뒤에 거, 댄생기 터질 때가 아파.
응? 손 붙여놨으면 된 거고.
한라님 그 마-, 다음 맞을 때 고정무님 주축 줘요.
몸부림치는 파도. 대마지.
다음에 우리 같이 맞을 때. 그거 마주 아무나 줘요. 암사님 마주 아무나 줘.
비상격분. 흑선.
지금 고정문 주축 줘요. 아, 쿨인가 보다.
꿈의 비행.
아이씨, 터지고 나서 주면 어떡해, 씨.
일, 이 파.
지금 꿀미님 와류 하나 올려줘요.
몸부림치는 파도.
일, 이 파.
와류.
시간의 와류.
오케이.
수해포.
자, 삼, 사 파 더 가고 바닥 조심.
비상격분.
한 개 끝까지.
경지자.
마지막 생존기 다 올리면 된다. 두 번만 올리면 돼, 생존. 됐어.
위로의 끝. 와류 끝.
삼, 사 파 맞을 거고.
삼, 사 파.
우리, 마-, 우리 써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맞고 삼, 사 파 저기 그 거미줄 있는 데까지 가서 산개.
여기까지 와야 돼. 어, 여기까지 와야 돼.
거미줄 있는 데까지 가서 산개. 삼, 사 파는.
대하.
자, 생존하는 거야. 지금 딜하는 거야. 생존해 주는 거야. 일, 이 파 여기까지 와야 돼.
한 번 생존하면 끝난다.
일, 이 파가. 삼, 사 파가 최대한 안쪽. 아니, 탱, 그, 그 바닥 밟으면 안 되지.
괜찮아. 살아. 잡아. 밀어.
괜찮아. 밀어 밀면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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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예. 가자.
몸부림치는 파도.
배를.